이상하지 않게 바론 트럼프는 엘론 머스크 앞에서 입술을 깨물고 있었습니다. 그가 절대 용인할 수 없는 세 가지 일이 있습니다. 엘론이 열정적으로 환호할 때 바론은 미소도 지어주지 않았고 그와의 눈길 교류도 하지 않았으며 꽤나 성가시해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어릴 때부터 모든 사람에게 우아한 태도로 대하는 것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엘론은 전혀 반대입니다. 그는 언제나 장소를 가리지 않고 몸짓을 너무 많이 하거나 소리치곤 합니다. 이것이 바론이 그에게 분노를 느끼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는 이 사업 대왕이 공공 이슈에 대해 너무 과격한 발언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의 견해는 바론이 배운 가치관과 전혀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엘론의 사업 영역 확장으로 인해 발생하는 자본 충격은 기존 산업의 구조에 영향을 미쳐 기존 질서에 익숙해진 바론이 불만을 가지게 만듭니다. 마지막으로는 엘론의 그 로마식 손짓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의미를 알고 있습니다. 바론은 자신의 아버지를 사랑하며 엘론의 이 손짓으로 인해 사람들이 자신의 아버지를 공격하는 일이